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이십오 장 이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갈멜에 있고 심히 부하여 양이 삼천 마리요 염소가 천 마리이므로 그가 갈멜에서 그 양털을 깎고 있었으니 그 사람의 이름은 나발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아비가일이라. 그 여자는 총명하고 용모가 아름다우나 남자는 완고하고 행실이 악하며 그는 갈렙 족속이었더라. 다윗이 나발이 자기 양털을 깎는다 함을 광야에서 들은지라. 다윗이 이에 소년 열 명을 보내며 그 소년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갈멜로 올라가 나발에게 이르러 내 이름으로 그에게 문안하고 그 부하에게 사는 부하게 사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평강하라. 네 집도 평강하라. 내 모든 것도 평강하라. 네게 양털 깎는 자들이 있다 함을 이제 내가 들었노라. 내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나 우리가 그들을 해하지 아니하였고 그들이 갈멜에 있는 동안에 그들의 것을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나니 내 소년들에게 물으면 그들이 내게 말하리라. 그런즉 내 소년들이 내게 은혜를 얻게 하라. 우리가 좋은 날에 왔은즉 내 손에 있는 대로 내 종들과 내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원하노라 하더라 하라. 아멘. 어, 다윗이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함께 따르는 육백 명의 사람들을 함께 거느리고 삽니다. 어, 도적떼가 되기 딱, 딱 좋은 사람들이에요. 먹을 것이 없고, 어, 먹을 것을 구해야 되고 생활을 해야 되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장사를 하든지 농사를 짓든지 어떤 뭘 하든지 해야 되잖아요. 근데 도망다니는 처지에 일정한 직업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광야 생활에 다윗이 어떻게, 어, 생활했느냐? 하나님이 만나와 메추라기 내려주지 않으셨어요. 그들이 그저, 어, 광야에서 이렇게 저렇게 밥을 벌어먹고 살아야 됐는데 어떻게 재정을 만들었는지를 힌트를 본문은 주고 있습니다. 본문에 보면 마온에 한 사람이 있는데 그의 생업이 어디에 있고요? 갈멜산을 중심으로서 생업을 두하는데 심히 뭐하다 합니까? 부하다 였어요. 양이 몇 마리요?
천만 삼천만.
삼천 마리. <laughs> 그리고 염소가 천 마리. 그러니까 토탈 양떼와 염소 합쳐서 사천 마리.
그 양, 그 양떼를 이제 키우는데 갈멜에서 그의 뭘 깎고 있다? 양털을 깎고 있다. 우리로 말하면 봄부터 나락 심었다가 가을 늦게 추수하듯이 유목하는 사람들은 양을 키웠다가 양이 이제 자라서 털을 깎아야 될 때가 오거든요. 털을 깎으면 이제 양떼는 겨울철에 깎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겨울철에는 양모로 자기 몸을 따뜻하게 보호해야 되고, 겨울이 지나고 봄철이 되었을 때부터 다리가 좀 따뜻해질 때 양은 털을 벗어야 되고, 그리고 사람들은 양모를 가지고서 이제 옷을 만들어야 되고, 양털로 실을 감아서, 우리는 면, 면화로 실을 감았지만은 유목민들은 이제 양털로 실을 감아서 양모를 만들고 그걸로 이제 옷을 입고 뭐 이런 것 저런 것 짜는 것이죠. 그래서 그 고대 사회에서 옷 한 벌 만드는 게 큰 재산입니다. 큰 재산이라. 이게 요즘은 옷, 그 헌 옷 그저 안 맞으면 아무데나 갖다 버리고 그러지만은 옛날에 그런 게 어디십니까? 저 어릴 때 기억나십니까? 여러분들 어릴 때 우리 어머님이 미싱을 잘하셨어요. 그래서 제 궁둥이에다가 미싱을 천대 가지고 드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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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박아가지고 이제 그걸 주시는 거예요. 무릎팍이 해지면은 그 무릎팍을 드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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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가지고 옷 한 벌 그렇게 귀한 때가 그, 그 전에 그랬지 않습니까? 양털을 가지고서 옷을 실을 만들고 그걸 물레에, 우리처럼 물레가 있겠죠. 물레에 감아서 옷을 베를 만들고 베를 짠 걸 가지고 또 바느질 해서 삭바느질 해가지고 그걸로 이제 옷을 만들어 입는 그런 과정들이 꽤나 복잡한 과정을 거치고, 그리고 옷 한 벌이 그렇게 귀한 때이기 때문에 이 염소털과 양털을 가지고서 양모를 만드는 이 갈렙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은 정말 부유한 사람인 것입니다. 대규모로 공장을 하는, 요즘 말로 하면 큰 방직 공장을 하는 그런 사장님인 것이지요. 그 양떼를 돌보기 위해서 돌보는데 종들을 고용을 해서, 요즘 말로 직원을 고용해서 양떼를 방목하고 늑대나 뭐 이런 걸로부터 또는 강도나 이런 해치는 사람으로부터 이거를 양떼를 지켜내고, 그리고 와서 양털 깎는 때가 된 것입니다. 다윗과 그 일행들은 무엇으로 밥을 먹고 살았느냐? 이런 거 한 것이지. 광야에서 이렇게 양모로, 양벌로 온 사람들과 교제하면서 그들을 지켜주고 그들을 파수해주고 또 어려운 일들을 좀 거들어주고, 그리고는 이제 지켜준 것에 대해서 오늘 본문에는 본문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뭐 두 사람 얘기를 하고요. 나발이 자기 양털을 깎는다 함을 어디에서 들었다 합니까? 광야에서 들었습니다. 그래서 육백 명을 통째로 거느리고 가면 소문난다 안 난다? 소문나니까 누가 피해를 입습니까? 만약에 나발이 자기를 도와줬다 하면 나발도 피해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년 몇 명을 뽑았다? 열 명. 열 명을 뽑아서 그 소년들에게 갈멜로 올라가서 이러저러하게 말하고 내 이름으로 그에게 문안을 하고, 그가 부하게 사는 자에게 평강하라 평강하라 뭐 평강하라 이렇게 인사하라 이거죠. 그리고 양털 깎는다 함을 이제 들었노니 내 목자들이 우리와 함께 있었으나 우리가 그들을 뭐하지 않았고 도둑질하지 않았다 이거죠. 그들이 갈멜에 있는 동안에 그들의 것을 하나도 잃지 않게 우리가 뭐 해줬고 도와줬다 이거죠. 도와줬고, 그리고 양 모는 데를 안내해주고 풀이 많은 곳도 함께 몰아주기도 하고 거들어줬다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즉 내 소년들이 너희에게 무엇을 얻게 하라? 은혜를 얻게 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뭔 날에 왔은즉 추수하는 좋은 날이니까, 예, 우리 추수하는 좋은 날이니까 우리에게 우리가 수고한 것에 대해서 성의를 표시해달라 얘기하는 것이죠. 내 손에 있는 대로 내 종들과 내 아들 다윗에게 주기를 뭐하노라? 원하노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 말 듣고 나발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여러분, 여러분 사람 어떻게 대합니까? 사람이요, 내 처지가 빈곤해지고 급해지면 앞뒤 안 가리고 막 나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자기의 처지가 힘들어요. 하루 때거리 해결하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육백 명의 함께 따르는 사람들을 너들 다 너들 길로 가라 내칠 수가 없는 사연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사울에게 가족을 잃은 사람들, 이래저래 쫓겨온 사람들, 예, 그 사람들을요, 규율을 강하게 잡아서 군기를 잡으면 사기가 떨어지고요. 여러분, 군기와 사기는 묘해요. 군기를 잡으면 사기가 떨어지고요. 사기를 높이려면 군기가 흐트러집니다. 둘 사이에 적절한 조화점을 찾아서 그렇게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을 통솔을 해야 돼요. 그들을 밥 먹여 살려야 되는 책임을 지고 있어요. 여러분 같으면 사천 마리의 양떼를 기르는 나발의 소유, 야, 너 몇 마리 내놔, 강탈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 있다 없다? 예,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등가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줬으면 받을 수 있고 받았으면 줘야 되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주고받음에 대한 등가의 법칙이 있어요.
줬으면 받을 수 있고 받았으면 줘야 돼.
이걸 뛰어넘는 법칙은 은혜의 법칙이에요. 받았는데 안 줘도 되는 거. 그리고 내가 받을 수 없는데 그냥 은혜로 그렇게 주어지는 것. 그게 은혜의 법칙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무슨 법칙입니까? 은혜의 법칙이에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한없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거예요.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구원받을 만한, 천당 갈 만한 자격이 없는 자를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긍휼에 의해서 구원하시는 것. 할렐루야. 그게 은혜의 법칙이에요. 등가의 법칙은요, 내가 수고한 것에 대해서 그 삯을 받는 것입니다. 고용, 직원을 고용한 사장님과 직원 사이가 되면 등가의 법칙입니까? 은혜의 법칙입니까? 등가의 법칙이죠. 내가 한 달 열심히 일했는데 하루 시급을, 하루 일당을 시급을 만 원 단위로 해서 열 시간 일했으면 얼마입니까? 하루 십만 원요. 노가다판에 가면 이 등가의 법칙 모르는 사람끼리 일당제로 일주일 주급도 안 줘요. 일당제로 해서 매일매일 그렇게 딱딱 매겨줍니다.
그걸 어긋나면 그게 돈이 안 되는 거예요. 오징어 득장에 지금 중국 사람들 못 구해요. 저 힘들어요. 외국 사람들. 왜냐하면 오징어 득장은 이렇게 일당제가 아니고 돈 내기거든요. 얼마를 해내면 얼마를 버는 건데 그 오징어가 언제 많이 들어올지 적게 들어올지 어떻게 알아요? 가늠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노가다판에 불법 체류자가 돼서 일하러 가면요, 그게 등가의 법칙입니다. 일당제로 해서 기술 없는 노가다는 십오만 원인가 그래 받아요. 십사만 원인가. 그리고 관리하는데 만 원 떼고 십사만 원 자기가 챙깁니다. 그리고 기술자 노가다라고 하면요, 하루 일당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씩 합니다. 타일공은 삼십만 원 그래 한대요. 그래가 하루하루 삼십만 원 따박따박 주문이 들어온 게 낫습니까? 언제 얼마 들어올지 모르는 데서 매이는 게 낫습니까? 노가다가 낫지 뭐. 그게 세상을 살아가는 삶의 방식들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대인관계도 그대로 적용이 되어져요. 내가 결혼식에 부조를 받았으면 그 다음에 그 집에 애들 결혼할 때 한 집 거 받았으면 그 다음에 첫째, 둘째, 셋째, 넷째 그 집 애가 네 명이다. 그러면은 네 명 다 부조합니까? 한 집만 큰 애만 합니까? 개혼할 때 등가의 법칙으로 가면 맞이만 하게 되는 것이지요. 이게 주고받고의 법칙을 세상에서 지켜나갈 때 그게 사회생활을 잘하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이것을 사회생활하는데 하지 않으면요, 사람 떨어지죠 뭐. 나이 육십이 넘었으면서부터 뼈저리게 느끼는 것, 오십이 넘어서부터 뼈저리게 느끼는 거는 열 살 때, 스무 살 때는 그냥 그런 거 없이 친구잖아요. 밥 한 그릇 먹으면 친구고, 운동 같이 하면 친구고, 등산 같이 하면 친구고, 우리는 신학을 하고 목회를 하는 사람이니까 같이 신학 토론하며 친해지고 한마디 공부하면 친구 되고 그러는데, 이 세계도, 목회자의 세계에도 등가의 법칙이 존재해요. 경조사를 서로 안 챙기면 그냥 의례적인 관계로 바뀌어버려요. 우리 세계도.
그게 사람과 사람 사이에 사는 사회적 룰이거든. 암묵적인 룰이거든. 동의합니까? 이건 하나님의 법은 아니에요. 그런데 존재하는 룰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따라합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은혜로 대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은혜로 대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한 것이 없는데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자비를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이게 고차원적인 윤리 개념이에요. 어저께인가 얘기했지만은 고등종교의 특징은 차원이 높은 윤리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불교는 무엇을요? 자비를. 유교는 무엇을? 인애를. 기독교는 무엇을요? 사랑을. 언젠가 어떤 분이 자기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 교인들이 바리바리 찾아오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인들이 다 말하대요. 왜 찾아가야 되는데 쥐 내 아플 때 찾아왔나? 맞죠? 그거는 무슨 법칙? 등가의 법칙이 있죠. 아플 때 찾아오고, 그리고 올 때 아이고 병원에 고생하는 간식이라도 사 먹으라고, 죽이라도 한 그릇 사 먹으라고 만 원, 이만 원 모아가 뭐 돈 오만 원, 육만 원 해가 갖다 주고, 그게 그분은 바랬는지 모르겠어요. 바란 것 같아. 그런데 그런 일에는 뭐가 존재한다? 등가의 법칙이 존재해요. 내가 해준 것에 대해서 본인도 뭐 해야 되고 해줘야 되고. 근데 그분은 뭐, 뭐 자기를 뭘로 대해주기를 바랬다? 은혜로 대해주기를 바라는 거지. 근데요, 이 세상 속에서 그렇게 은혜로 대해주기를 바라는 것을 자꾸 가지면 그걸 거지 근성이다. 공짜 심리에 빠졌다. 요즘 어려운 말로 포뮬리즘이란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나라 돈은 눈먼 돈이라고 그냥 이런저런 것 통해서 계속 돈 타먹고 그러면은 분명히 사안이 있어서 나라의 세금, 국민들이 낸 세금을 가지고 내가 그것을 받으면 정당한 국민의 권리잖아요. 근데 막 그거를 남발해서 막 그런 데만 눈이 초기 가가지고 막 그래 살면은 그거는 사람들이 게을러지게 되고 은혜를 바라면서 예, 자기는 은혜로 사람을 안 대하는데도 그냥 눈먼 돈이라고 막 뽑아 먹으려고 하는 그런 도둑놈 심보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세상은 굉장히 등가의 법칙에 주고받음에 대해서 룰이 철저한 것입니다. 공장에서나 직장에서나 어디서나. 그리고 이 등, 일정한 월급을 주고서 그 다음에 무슨 좋은 일이 생기고 더 잘하면 스톡옵션, 성과급을 줘가지고 그걸로 예, 사기도 높여주기도 하고 뭐 그렇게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내가 수고했는데 그 수고에 대해서 아무런 보상을 받지 못하게 될 때는 고소를 할 수도 있고요. 회사를 때려치고 나갈 수도 있고요. 그 특허, 내가 만든 특허인데 왜 내한테 아무것도 안 주냐. 여러분, 여러분 핸드폰에 보면, 핸드폰에 보면 삼성전자에서 만든 이 핸드폰 한글 입력 방식이 있습니다. 그걸 천지인 방식이라고 그래요. 그 천지인 방식을 삼성전자에 있는 한 소프트웨어 기사가 이걸 개발을 했습니다. 개발을 했는데 그냥 정한 월급 외에 이분한테 아무것도 안 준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삼성전자에서 나와가지고 소송 걸었습니다. 천지인 방식, 핸드폰에 들어가는 글자 입력 방식은 내가 개발했는데 나한테 아무런 보상도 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 특허는 내 거다. 천지인 방식의 특허권은 삼성전자에 있지 않고 내 거다. 소송 걸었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 굉장히 문제가 됐고요. 삼성전자가 아이, 그거 안 줬나? 다시 그에게 돈을 그 사람한테 성과급으로 주고 그 특허를 다시 되사갔습니다. 사회, 세상 속에서는 이 주고받음에 대해서 명확해지는 거예요. 근데 신앙 안에서는 한번 따라봐. 더러 은혜를 베풀어야 합니다. 할렐루야. 예, 더러 뭐 해야 된다? 은혜를 베풀어야 합니다. 예. 내가 열을 받았으니 열을 줄게. 또는 네가 나한테 욕을 했잖아. 나도 네한테 십 원 그렇게. 이게 등가의 법칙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신앙 안에서는 더러 뭐 해야 된다? 은혜를 베풀어야 합니다. 니는 내한테 열을 줬지만은 야, 너무 그때 너무 고맙더라 야. 그래서 그때 그때 여기가 얼마나 고마웠는지 니한테 열두 날을 줬구만.
좀 후회해져야 돼요. 그리고 니 내한테 십 원 겠지. 근데 집에 와서 가만히 제가 마음이 아팠지만 가만히 생각해보고 기도해 보니까 니도 무슨 일 때문에 그렇게 속상하고 마음이 힘들었는가 보다. 그래 생각이 들더라. 그리고 기도가 나오더라, 야야. 그래 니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나는 너를 축복한다. 그게 주님이 우리를 대하시는 방식이에요. 할렐루야. 주님은 우리를 언제나 어떻게 대하신다? 은혜로 대하십니다. 찬송에 나오지 않습니까? 찬양 안 할까요? 의가 없는 자라도 도와주심 바라고 생명샘에 나가니 나를 씻어 주소서. 의가 없는 잔데 은혜를 받지 못할 사람인데, 근데 하나님이 내 행한 대로 갚아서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은혜 아래서 예수의 피로 긍휼히 이기시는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고백 가지고서 주 앞에 그렇게 나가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믿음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받은 사람이라면 사람 어떻게 대해야 되느냐? 나와 너로 대해야 돼요. 이 마이크는 신림중앙교회에서 우리에게 봉사활동 왔다가 기증해주고 가셨어요. 참 좋아요. 근데 이거 배터리가 있는데요. 이 배터리가 다 되면 아무것도 안 돼요. 그래서 건전지가 감당이 안 돼서 충전하는 건전지를 써서 여기서 충전해 가면서 갈아 끼워 가지고 씁니다. 근데 이것도 옛날 제가 개척교회 할 때서 샀는 건데 오래돼 가지고 수명이 다 되면 야를 어떻게 합니까? 버리잖아요. 갖다 버리고 저 일제에 그 당시 비싼 거 샀어요. 갖다 버리고 아이고 애도를 합니다. 아이 건전지야. 내하고 저하고 내 십오 년 넘게 함께 살았는데 십오 년을 넘게 함께 니하고 내하고 같이 보냈구나. 오랫동안 나를 위해 충성해 주다니 묘비를 세워주고 막 허허허 이래야 됩니까?
이것은 물건과 나와의 관계이기 때문에 나와 그것의 관계예요. 무슨 관계예요? 그것. 쓸모 없어지면 갖다 버리면 돼요. 기계는 신식이 더 좋아요. 이보다 더 좋은 거 또 계속 나오잖아요. 하지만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사람은 나와 너의 관계예요. 사람을 물건 대하듯이 대하면요. 여러분, 욕지 장로님이 문방구 가게를 하는데 그 가게에서 꼬맹이 오는 아들, 뭐 요즘 애들 우리는 십 원짜리 백 원짜리지만 요즘은 그래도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삼천 원짜리 그런 거 사더만요. 그런 거 샀는데 걔도 말 한마디 안 하고 권사님도 말 한마디 안 하고 주고받고 다 합니다. 집어가지고 주머니에서 말 안 하고 어, 어딨노 돈이 하더니 돈을 꺼내가. 그리고 주면은요 말 한마디 안 하고 오천 원 거슬러 주고요. 상거래가 다 가능해요. 여러분, 그렇게 만나는 만남을 목적지향적 만남, 거래처 만남이에요. 나와 그것의 만남입니다. 여러분, 하루에 핸드폰 들고서 전화하면서 정말 인격적인 통화가 여러분 몇 번이나 있습니까? 핸드폰에 전화 오는 게 주로 다 거래처 전화입니까? 예. 우리는 지금 인격적인 관계 속에 목말라 하는 시대에 살고 있어요. 다윗은 나발에게 등가의 법칙을 따라서 수고의 삯을 요구해요. 그리고 그 삯을 나발은 주어야 될 의무가 있지요. 이게 상식선에서의 만남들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사람과의 만남들 속에서 룰들을 지켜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아름다운 혜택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사람은 좀 그렇지 못한 사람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 만났을 때도 내가 누구의 심정으로? 주님의 심정으로 그 사람을 대해야 되는 거예요. 다윗은 이 부분에서 문제가 생길 뻔했습니다. 나발이 줄 걸 안 줬거든요. 그래서 이놈의 자식 싸가지 없고로 하면서 욕 한마디 하고 끝낸 게 아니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나발의 것들을 처단하려고 그랬어요. 너무 화가 나고 너무 속상하고 그래서 그랬는데 아비가일이라는 지혜로운 여인 때문에 그것을 면하게 되고 하나님이 그걸 갚으시는 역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사람 어떻게 대합니까? 그리고 오늘 주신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야 될 부분은 무엇입니까? 함께 조용히 조금만 묵상해 봅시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미련함을 주 앞에 고백하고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주 앞에 간구합니다. 나와 너의 인격관계가 교회 안에서도 무너진 때가 참 많이 봅니다. 사람을 은혜로 대하는 것들은 싹을 찾아보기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언제나 우리를 은혜로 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지해서 오늘도 우리가 만나는 모든 만남 안에서 은혜로 사람을 대하고 은혜로 사람을 세워가는 교회의 일을 소망하고 그것을 이루어가기를 간구하오니 성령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신실함 안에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